저 여수요양병원 표영근 원장님이시고요. 지금 뒷산에 우리 삼백여 미터를 올라와서 너무나 촉촉한 어, 황토 진흙길을 걸어 올라왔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어, 친구의 친구의 부인이 또 여기서 만났어. 근데 사 년 전에 뇌출혈이 있었다는데, 자, 설명 좀 해보세요. 성함하고 연세하고.
어, 오십사 년생 서태신.
그 칠십일 세, 칠십일 세네.
네.
어, 칠, 예.
뇌출혈이 처음에 왔을 때 스트레스 가로.
몇, 몇 년도에?
어, 한 구 년 차.
구 년 차.
어, 구 년 차 되지만, 어, 후유증이 남아서 의사 선생님이 끝까지 간다고 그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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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처음에 말 못했고, 네, 못
아, 말을 못 하셨고.
어머.
걸었고, 글씨 못 썼고, 기억 없고, 그런 상태.
어. 그러니까 저기 마비가 있었구나.
네, 오른쪽 마비.
어느 쪽에 마비가 있- 오른쪽 마비가.
네, 완전히 그냥 전멸이었어요, 이쪽이.
어, 어,
음.
그래서, 음, 전산 바티피, 헤어 드라이기 하고 나서 바로 터진 거예요.
어, 어,
음, 어찌됐든, 어, 완치가 안 된다고 했어요. 후유증 남아서.
어,
그런데, 음, 책을 먼저 읽었어요.
음, 어떤 책을?
맨발로 걸어라 회장님 책.
맨발로 걸어라. 어, 어,
책들을 먼저 읽고, 다른 서적도 이제 그런 접지에다.
어,
그래서 간접 접지를 하고 살았어요, 조금.
어, 어,
이거 맨발 직접 하기 전에. 그렇지만은 어느 순간 사 년 전에 이제 만나게 된 거예요, 이거를. 직접 이제.
음, 서울숲에서, 어,
서울숲에서 좀 걷기 시작을 한 거예요. 네. 그때가, 음, 대모산도 갔었어요. 근데 집이 성북구라 머니까, 어, 대모산은 가끔 가고, 성북구 근처에서 찾아서 이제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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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어, 첫 경험은 말할 것 같고, 뭐, 날아갈 것 같이 이 무거운 그 혈액이 안 움직였으니까 막
어,
음.
힘들어서 그랬는데, 날아갈 듯이 몸이 가벼웠어요.
와.
그 맨발 걷고 그 즉시 그런 걸 느끼셨단 말이지.
네, 네. 네, 네.
어,
가벼워서 너무 좋은 거예요, 그때.
어,
음.
아, 나는 원래 이렇게 무겁고 못 끝나는 사람이었다, 이렇게.
어, 어,
근데 딱 첫 경험이 날아갈 것 같은 거예요. 잠자리처럼.
와, 어,
그래서 너무 신나서 그 다음날도 가고, 그 다음날도 가고, 웬걸 한 사, 오일째 명현이 오는 거예요.
어, 어,
음.
근데 못 걷는 거예요, 아예.
어,
명연으로.
네네. 그래서 뭐, 박현문식 친구 홍문식이가 성한사람 가서 발 고장났다고 병원에 치료 사진을 찍혔어요.
어,
관절 아무 이상 없고 다 정상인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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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아, 이건 명현현상이다. 응, 안 걸어서 그렇다. 삼십일 년 가까이 운전만 했거든요.
어,
안 걸었거든요.
음.
어,
그래서 결국은 제가 이기고 우리 남편 그러지나 말가 내버려두고
어,
걷기 시작한 거예요. 네, 걷기 시작하다가 점점 점점 좋아져서 지금 정상이 비슷하게 걷고 있잖아요.
와, 어, 음, 음. 음,
그리고 부회장님 만나서 은반지도 최근 해서 이렇게.
음, 뭐,
<laughs> 어, 이제 추워서 좀 이런데, 어,
어, 어. 그러니까 지금 그 마비가 풀린 것이 어느, 맨발 걸으신 지 얼마 정도 지나서 마비가 풀렸어요?
어, 한 일 년 채 못, 못 걸었죠?
어,
예, 일 년 채 못 걸었어요.
음,
그런데 사람들이 목표 예후가 좋냐고, 예후가 좋냐고.
음,
음.
막 그러고 또 이렇게 뇌출혈 환자가 예후가 좋냐고.
음,
그래서 내가 간접접지를 하고 살았다 그랬어요. 그 간접접지를 하고 살았는데 한계가 있었고, 그 책에서도 읽었는데, 회장님 책에서도 읽었는데, 직접 워싱하고 섞어서 해라라고 돼 있었고, 그래서 결국 내가 이걸 했더니 이렇게 좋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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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음, 항퍼, 항퍼로. 근데 여기까지 올라왔으니까 뭐,
네.
올라왔어요.
어, 정상으로 걸어요.
정, 완전히, 그러니까 완전히 정상이
오.
야, 세상에 이런, 이걸 세상에
되셨네.
네.
어떻게 다 알려야 되노.
어,
아,
이빨은 약간 부분 틀니가 있어서 말이 좀 이렇지,
응.
어,
다 정상이에요.
아, 원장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야, 이게,
이게 어디 비과학이고
그러니까,
그리고
유사과학이냐고.
그러니까.
이제는 필기도 잘해요. 제가 원래 필기 재수서했냐, 니네 아버지가 할 정도로 너무 잘했거든요.
어,
예, 그 도서관의 사서였으니까.
어,
그렇게 살았던 제가 이렇게, 어, 와, 뇌출혈, 그 장난 아니대요.
어, 아, 그렇죠.
그래, 말이지 뭐.
어, 그 뇌출혈 일어나고 난 다음에 병원에 얼마나 입원해 계셨어요?
아, 병원에 제가 그렇게, 뭐야, 나쁜 걸 안 먹고 살았어요, 사실은.
어, 어,
가리는 거 많았어서
어, 그렇게 빨리
어,
고기 잘 안 먹고.
낫는 거,
어,
그랬더니, 어, 막 처음에 갔는데 혈압이 터질 때는 백칠십이었어요.
빨리 난 거야.
어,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렇게 됐대요.
어,
백칠십에서 터졌는데 회복이 빠르고 약을 먹여도 저혈압으로 떨어지고 고혈압 환자인 줄 알고 먹여가지고 병원에서 처방할 게 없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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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제가 집에 가야 되겠다 하고 보름 만에 퇴원을 시켜달라고 했어요.
어, 어,
강제로 요구를 해서 집에 가서 걷기하고 나름대로 어 뭐 이렇게 그 집에서 집에서 걷기를 주로 하고 한계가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어, 어,
그래서 간접오신 그 책을 읽고 집에 매트리스 위에 깔고 자고 집 커튼 이런 데는 전부 다 그 걷기 커튼
어, 어,
아, 커튼까지.
깔고, 네. 그리고 지금 수도꼭지에서 연결해서 <laughs> 부엌에는 당연히 그 베를린에서 산 거 갖고 그거 깔아.
어, 그러니까 하루, 하루 이십사 시간 접지 체제를 이제
네네네. 그
그랬구나.
이어가고 있구나.
상태에서 이렇게 지내니까,
자, 근데 어찌됐든 결정적으로 좋아진 것은 맨발로 이제 본격적으로 걷기 시작한 거네.
네. 네네네. 네네. 네. 맨발 처음에 하기 전에는 친구 붙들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돼요.
어, 세상에.
어, 맨발 하기 전에는, 어, 그러니까 어떤 경우든 어, 맨발 하시고 이제 이렇게 해서 마비가 다 풀려내리고, 어, 그리고 이제 옛날에는 말도 제대로 못했는데 지금 말도 정확하시고, 그리고 지금 칠십일 세, 칠십이 세 되셨는데 얼굴이 지금
네네네네. 직접 하기 전에. 간접어시뭘 해도 한 개가 있었어요. 네. 네, 네, 말해요. <laughs>
음, 좀 맑다.
맑잖아요. 맑고 지금 주름도 별로 없고 이게 젊게 살고 있는 거야.
화장품, 안- 저기, 피, 뭐라 그러지? 비비크림 하나밖에 안 발랐어요.
어, 자, 그래요. 아이고, 오늘 뭐, 어,
이거 진짜 해야 돼요.
음.
진짜 해야 돼요.
근데 지금 뭐 남편도 안 한다며.
남편이 아픈 데가 없어요.
아픈 데가 없어가지고.
네, 아픈 데가 없어요.
자, 그래요.
제가 코로나 해야 돼요.
아유, 미처 이야기를 못 하셔가지고, 자, 작년에 언제 병원을 갔어요?
일 년에 한 번씩 정기검진을 다녔는데 작년에 몇 년 만에 오랜만에 엠알아이를 찍었어요.
예. 그때가 언제예요?
작년 팔월.
아, 작년 팔월에, 어.
네, 아무 이상 없어요.
아무 이상 없다.
깨끗하다고. 네, 깨끗하다고.
그러니까 모든 과거 뇌출혈로 인한 증상들이 병원 검진 결과로도 깨끗하게,
응, 응, 깨끗하다고. 네.
지금 얼굴이 이렇게 깨끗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약도 일 년에 한 번씩 마지막 타, 안 타먹었어요. 약 처방전 안 받았어요, 그동안.
어, 오케이. 오로지 맨발로.
네, 네.
맨발을 하루에 얼마나 하셨어요?
뭐, 평균 두 시간은 했어요.
평균 어디서 주로 맨발 하셨던가?
네. 어, 서울숲, 그 다음에 정릉, 북한산, 네.
북한산, 개운산.
그 다음에 개운산. 네.
오케이. 자, 그래요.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